연화 계곡을 갔다가 주차 자리가 없어서 제일 위쪽에 주차했더니 별로였다. 가리왕산 이끼 계곡이 생각나서 이끼를 보러 갔다. 연화 계곡에서 다섯 시 조금 넘어서 출발했는데 장구목이에 도착하니 여섯 시 삼십 분이다. 평일이라 갓길이긴 하지만 주차 자리가 널널할 줄 알았다. 겨우겨우 일대 자리가 남아서 딱 맞게 주차하고 출발한다. 주차 자리 만만하지 않네. 며칠 먹은 쓰레기를 매달고 다니니 처치 곤란이다.
아, 쓰레기가 점점 늘어나고 있어. 이거 어쩌지? 집에까지 가야 되겠네.
장구목이는 예전에 회사 등산 동호회에 따라서 한 번 왔었다.
자, 들어가지.
계곡과 삼 미터가 떨어지면 후덥지근하고 삼 미터 이내로 접근하면 선선하다.
어, 더 조금 오는데 덥네.
땀이 난다. 첫 번째 포인트에 진입한다. 액션캠은 역시나 소리가 개판이다. 이후에는 그냥 선선한 느낌의 동영상 저장용이다. 치명적으로 물을 가져오지 않아서 멀리 못 갔다. 계곡을 따라서 올라가면 칠 다시 팔 군데 정도 이끼를 감상할 수 있다. 그리고 계곡에서 떨어지면 급경사가 이어지고 가리왕산은 이천십구 년 팔월 십일일에 한번 다녀갔었다. 그때는 회사 등산 동호회를 따라온 거였다. 가리왕산 등산이 주목적이라 삼각대도 없고 후다닥 올라가느라 사진을 제대로 못 찍었었다. 이번엔 혼자이고 무엇보다 시간도 많고 가리왕산까지 올라갈지도 고민이었는데 물병을 가져오지 않은 것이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핑계 삼아서 올라가지 않기로 했다. 사진 찍으면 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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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올라간다. 참 신기하게도 삼 미터 룰이 정확하다. 어느 포인트를 가거나 삼 미터 이내로 들어가면 시원하고 삼 미터를 벗어나면 후덥지근한 것이 습도도 많아서 푹푹 찐다. 임도를 만나면 그때부터는 계곡과 멀어져서 다시 만나지 않기에 최대 올라가는 길은 임도까지로 정했다. 사람이 없으니 조금 아쉽긴 하네. 백그라운드에 좀 등장을 해야 하는데. 여기 다리는 그대로인데 건너편에 나무가 쓰러져서 저 모양이다.
지나가려면 밑으로 뛰어서 가거나 물 쪽으로 돌아서 가야 한다. 이른 아침이라 해가 올라오지 않아서 필터 없이 장노출 사진을 찍을 만했다. 조리개를 최대한 닫고 아이에스오를 최대로 낮추면 오에서 칠 초 정도로 촬영이 가능했다. 중간에 양말을 벗고 물에 발을 담가보니 엄청 차갑다. 그런 동영상이 없는 거 보면 나는 유튜버 자격이 없나 보다. 오래 발을 물에 담그고 있을 수가 없다. 보기에는 돌들이 미끄러워 보이지만 맨발로 밟아보니 미끄럽지는 않았다. 결국 물에 발을 담그는 것은 한 번만. 이끼가 이쁜 게 많았었는데 이번에 보니 그런 이끼가 보이지 않는다. 알탕은 도저히 못하겠다. 갤럭시 에스 이십으로 슬로우 모션으로 찍은 영상이다. 액션사로 찍은 것은 영상 코덱이 이상하게 잡혔는지 재생은 되는데 편집이 되지 않는다. 화질이 조금 떨어지긴 하지만 뭐 나름 괜찮네. 다음에도 슬로우 모션은 휴대폰으로 찍어야겠다. 가을에 오면 어떤 풍경일까를 상상해본다. 다음에 기회가 되면 가을에 한번 와봐야겠다. 물병이 없다는 핑계로 가리왕산은 올라가지 않기로 했다. 이름이 관중인가? 기억이 가물가물하다. 아래에서 하늘을 바라보면 어떤 모습일까 싶어서 시도해봤다. 임도까지 올라가는 것도 힘들다. 사실 임도까지 도착하면 가리왕산 정상은 멀지 않은데 말이다. 세 팀을 만났다. 혼자 등산하는 분도 만났고 포항인가 울산에서 오신 한 분도 만났는데 정상을 갈지 말지를 망설이고 있었다. 정상 아주 가깝다고 꼭 가라고 말씀드렸다. 믿거나 말거나. 한 분은 사진 찍으러 오신 분인데 사진 찍다가 일행과 떨어졌다고 한다. 물에 들어가고 나서 부터는 액션캠 소리가 이상해졌다. 스피커에 물이 들어간 모양인데 이거 방수 안 되는 거 아닌지 모르겠다.
내려오는 길도 많이 덥다. 내려와서 알탕 한번 할까 하다가 추워서 안 될 것 같다. 주차를 차 사이에 딱 맞게 주차를 했었는데 내려와서 보니 앞 뒤에 차가 바뀌어 있다. 널널하게 차를 빼서 장전 계곡으로 갔다. 장전 계곡도 주차 자리 찾기가 쉽지 않다. 겨우 한 자리 만들어서 끼어들어서 주차하고 쉬는데 덥다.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폭염주의보가 내리지 않은 태백도 이제는 폭염이라고 한다. 더위를 피할 곳이 없나 보다. 캠핑카 에어컨은 장식품이라. 다음날 집으로 기어 들어가기로 했다. 그나마 집이 제일 시원하다. 이끼 구경 끝.